인천일보 티비의 오세택 피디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피디가 간다의 오세택 피디입니다. 여러분, 완연한 봄이 왔습니다. 두꺼운 외투를 벗어버리고 겨울 내내 움츠려들었던 어깨를 활짝 핀 다음 거리를 활기차게 활보하고 싶은 그런 기분이 들지 않으신가요? 저는 계절 중에 봄과 여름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아름다운 야경을 여유롭게 즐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동안은 너무 추워서 많은 야경들을 여유롭게 즐길 수가 없었는데 요즘은 날씨가 많이 풀려서 그동안 묵혀두었던 야경에 대한 열망을 표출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인천의 야경 명소 많이 알고 계신가요? 저 오피디와 함께 가보시죠. 막혔던 가슴을 뻥 뚫어버리고 싶을 땐 정말 최적의 장소, 바로 경인 아라뱃길입니다. 경인 아라뱃길은 서해와 맞닿은 정서진 외곽을 달리는 도로 바로 옆에 위치해 있는데요. 지난번 오피디가 간다에선 아라뱃길의 아라폭포를 소개해드렸었는데 오늘은 아라마루 스카이워크 전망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어둑어둑한 분위기에 낭만이 느껴지는 것 같은데 낭만에 빠져 방심하시면 안 됩니다. 한 바퀴 돌다 보면 중간쯤에 투명 유리바닥이 있는데요. 저도 생각 없이 걷다가 발밑을 보고 깜짝 놀라서 소리를 지를 뻔했습니다. 다시 봐도 아찔하네요. 지난번에 소개한 아라폭포도 화려한 조명 덕분에 낮과는 또 다른 모습이 연출됩니다. 화려한 네온으로 꾸며진 경인 아라뱃길의 아라마루, 네온 불빛과 함께 인생샷 어떠실까요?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송도 국제도시를 한눈에 볼 수 있는 G타워 전망대입니다. 송도 센트럴파크 내에 위치한 G타워는 삼십삼 층에 무료 전망대를 오픈하고 있는데요. 평일은 저녁 여덟 시까지 오픈되어 있어 야경을 감상할 수 있다고 합니다. 추운 겨울에도 잠시 몸을 녹이며 야경을 감상할 수 있는 곳으로 해외 관광객들도 많이 찾는 곳이라고 합니다. 송도는 드라이브하기에 정말 아름다운 도시 같아요. G타워의 창문으로 비치는, 어, 잡광으로 인해서 더욱더 많은 모습을 보여드리긴 어렵지만 한 번쯤 G타워에 오셔서 송도의 야경을 감상하시는 것도 아주 좋을 듯 합니다. 한강의 야경 스팟으로 반포대교가 있다면 인천에는 인천대교가 있습니다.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동춘터널로 올라가다 보면 좌측에 전망대가 있는데요. 그곳에서는 인천대교의 S라인을 볼 수는 없습니다. 전망대를 지나쳐서 우측으로 약 오백 미터가량 들어가면 정상 쪽에 방공호 같은 곳이 있는데요. 거기서 우측으로 살짝 내려가서 다시 또 왼쪽 숲풀길로 들어가면 풍경을 감상하기 좋은 포인트가 나옵니다. 자리가 워낙에 협소하고 사진을 찍으러 오시는 분들이 많으시니 미리 가서 자리를 잡으셔야 할 듯 합니다. 올라가는 길이 조금 복잡해요. 하지만 잘 눈여겨보시면서 올라가셔야 합니다. 제가 갔을 때는 아무도 없어서 야간에 <laughs> 저 혼자 길을 좀 헤맸습니다. 와, 너무 아름답죠? 자이언티의 양화대교를 이어갈 멋진 인천 아티스트의 인천대교 기대해봐도 좋을까요? 저녁 무렵의 차이나타운도 낮보다 더 화려하게 바뀝니다. 특히 이곳의 상징인 중국식 전통 대문인 패루는 밤이 되면 상당히 화려해지는데요. 초한지 벽화거리를 지나면 자유공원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나옵니다. 자유공원의 산책로는 밤이 되면 색색의 조명이 밝혀지는데 그 덕분에 환상적인 분위기를 연출해냅니다. 자유공원은 천팔백구십칠 년에 조성된 우리나라 최초의 서구식 공원인데요. 서울 탑골공원보다 구 년이나 앞서 세워졌으니 우리 인천의 자랑이라 할 만합니다. 인천은 한국전쟁 때 맥아더 장군의 인천 상륙작전이 있었던 곳이라 이곳 자유공원엔 그와 관련된 많은 동상들이 있었습니다. 저 멀리 인천항도 보이네요. 바다의 낭만을 잠시나마 느껴볼 수 있습니다. 자유공원 일대는 우리나라 근대사를 담고 있는 지역입니다. 주변으로 개항기 역사를 담고 있는 근대 건축물이 자리하고 있어 이색적인 거리를 보는 재미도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정말 많은 야경 명소들을 간직하고 있는 인천! 생각만으로도 설레는 그 야경들을 느껴보러 인천으로 놀러오세요. 지금까지 오피디가 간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앞으로도 더욱 유익하고 재미있는 컨텐츠를 만들어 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인천일보TV 구독하기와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